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셔서 주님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본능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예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은 타인을 위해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기보다는 오로지 자신의 이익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며 사는 것 같습니다. 어, 드라마였는지 영화였는지 제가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이렇게 이익만을 추구하는 어떤 오늘날의 경제 논리를 비꼬는 한 대사가 생각이 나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런 겁니다. 요즘 회사에서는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 만약 사람보다 침팬지가 일을 더 잘한다라고 한다면 회사는 사람을 다 해고하고 침팬지를 다 고용할 것이다. 무시무시한 이야기지만 정말 그 정도로 오늘날의 어떤 경제 논리, 시장 논리 이런 것들은요, 오로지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러한 논리들이 우리의 삶에 뿌리 깊이 박혀서 어떤 손해도 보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로 우리의 삶에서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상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준 사람들 중에는요, 자신의 것을 기꺼이 손해볼 줄 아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타이타닉을 보면 타인을 위해 기꺼이 손해를 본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월리스 하틀리를 포함한 여덟 명의 악단원들이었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시 가장 큰 배였던 타이타닉호가 침몰하기 시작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구명보트에 타겠다고, 내가 살겠다고 아우성을 치기 시작하죠. 그때 조용히 배 한켠에서 찬양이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주를 찬송하면서 주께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실제로 당시 월리스 하틀리를 포함한 여덟 명의 악단원이요, 자기의 악기를 하나씩 들고 월리스의 지휘에 맞춰서 찬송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을 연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혼란 속에서 그 연주를 들었던 사람들이 죽음과 공포 속에서 위안과 평안함을 가지고 질서정연하게 탈출을 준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 한편으로 탈출이 어려워진 사람들은 그 음악을 들으면서 마지막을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이 악단원들은요, 조금이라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죽음이라고 하는 그 매임을 받아들였고 그 매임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 역시도 자신의 매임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향해 시기와 질투하는 이들의 비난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일과 또 그런 매임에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자신의 모습을 보고 용기를 얻었다라는 수많은 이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이렇게든지 저렇게든지 복음이 전해져서 기쁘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이 말하고 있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아무 방법이나 상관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매임, 나의 희생도 기꺼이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그의 결단의 고백이었던 것이죠. 우리도 이러한 매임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움을 마주할 때가 있어요. 혹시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오히려 그 매임으로, 매임으로 인해서 흔들릴 때가 많진 않았습니까? 그 매임에 오히려 더 깊이, 더 강하게 매이진 않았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자기에게 찾아온 매임을, 어려움을 진짜 매임과 어려움으로 끝내지 않도록 그 매임을 선용할 수 있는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자신의 매임, 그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시지 않았다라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정말 매임으로, 고난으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예수님은 당신의 그 간절한 기도와 함께 십자가 고난을 받아들이셨고, 그때부터 십자가 고난이라고 하는 그 매임은 더 이상 매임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풀림으로, 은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흔히 하는 착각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내가 빛나야 하나님도 빛날 거라는 생각이에요. 특히 연말 시상식에서 언급되는 연예인들의 수상소감처럼 정말 내가 성공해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까요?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요, 세상적 성공이 잘못됐다, 문제가 된다라기보다는요, 이런 말들에 대한 우리의 익숙함이 우리의 신앙 성장을 방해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 또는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뜻과 연결된 개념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에 따르면 영광은 하나님만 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와도 공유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것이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 우리는 이러한 영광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세속적 성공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것에 담고 마치 우리의 의로, 나의 어떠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착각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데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인데, 이 말씀까지, 이 말씀까지 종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 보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큰 업적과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이 계획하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이루실 때 그 영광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커지고 내 직분이 높아지고 내가 승진을 해서 돈을 더 벌고 명예와 권력을 얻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께서 일하실 때 그 영광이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그 어떠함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자꾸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내가 어떻게 되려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밝아져서 빛이 되셔야 되는 주님을 우리가 가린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빛일 거야, 나의 빛일 거야, 주님의 빛이 환히 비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뒤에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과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그런데 이렇게 바울처럼 목숨을 걸고 결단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언제 끝날지 모르는 우리의 일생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기회가 될 때마다 나의 빛을 꺼보려고 한다면, 꺼나간다면 오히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조금씩 우리 그리고 더욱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이 찬송가의 후렴을 보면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또 주님의 종으로서 우리가 구하고 얻어야 할 큰 능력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의 매임까지도, 나를 괴롭게 하는 그 매임까지도 기쁘게 생각하고 이것을 도구로 생각할 수 있는, 그것을 선용하려고 하는 그 믿음이 큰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춘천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세상의 어떤 능력을 구하기보다도 나의 매임이 쓰임받기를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대림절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삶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모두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성탄의 때까지 이 절기를 그저 우리에게 오셨던 주님을 기억하는 시간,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넘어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밝게 빛내기 위한 우리의 신앙의 분투를 이어가는 치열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은혜의 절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